자, 노른자를 이렇게 해서 쭉, 쭉 올려서 비벼요. 음, 짜장면 같다. 안녕하세요, 링구맘입니다. 오늘은요, 어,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짜파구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아, 영화 그 기생충을 보면서 아, 무슨 짜파게티를 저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어 먹나? 어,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궁금했었는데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너구리, 짜파게티 하나씩 준비했고요. 그리고 음, 저는 소고기 대신 돼지 목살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위에 고명으로 올린 계란 두 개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일단 고기를 짤뚝 썰기를 할게요. 음, 뭐 영화에서는 소고기, 한우가 나왔었는데 돼지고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후라이에는 소금 간을 안 하려고요. 어차피 뭐 짜파게티에 간이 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굳이 얘까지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좀 바삭하게. 그런데 고기가 없으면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고기에는 소금 후추만 조금 할게요. 이 고기는 좀 바삭하게, 겉면이 좀 바삭하게 굽는 게 맛있을 것 같아요. 씹히는 질감도 있고 이 짜파구리랑 식감이 절묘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좀 바삭하게 구울게요. 지금 세계적으로 봉준호 감독님의 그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굉장히 많이 유명하잖아요. 인기를 끌고 있고 대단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자랑스럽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짜파구리도 인기랍니다. 자, 이렇게 겉에 이렇게 바삭하게 좀 볶았어요. 자, 물이 끓어오르면 면을 넣겠습니다.
틱. 자, 여기 라면에는 넣고 오 분을 끓여줍니다. 물을 넣고 후레이크를 넣고 후레이크, 후레이크 다 넣겠습니다. 크, 후레이크. 오 분을 끓인답니다. 오 분. 이게 원래 라면은 잘 끓이는 방법은 이거 써있는 대로 끓이면 최고라는데 이것도 손맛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오, 라면, 라면, 우르르 짭짭 우르르 짭짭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우르르 짭짭 우르르 짭짭 맛 좋은 라면. 야, 우리나라 사람들 라면 얼마나 먹는지 라면 애창곡도 있잖아요, 그죠? 음, 라면이 다 됐어요. 근데 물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이거를 소스를 넣고 고기를 넣고 저는 좀 졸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국물이 좀 많아요. 조금 덜어낼게요. 모자라면 이 국물 버리지 말고 다시 써도 되니까 조금 덜어내고, 이 정도 자작할 때 이때 고기를 넣고, 자, 나머지 스프를 다 넣습니다. 원래, 원래 짜파게티 소스는 다 집어넣고 너구리 소스는 한 삼분의 이만 넣는다고 하는데 저는 다 넣겠습니다. 고기에도 간을 많이 안 했고 해서. 짠. 어? 짜파게티는 짜장면하고는 좀 다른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쉽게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또 그냥 국물 있는 라면하고는 또 다른 요리 같은 기분이죠, 왠지. 게다가 고기도 넣고 짜파구리가 만들어졌으니 정말 이제는 즉석 라면이 아닌 요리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국물이 어느 정도 없어질 때까지만 졸아내면 돼요. 짱 시골에서 짜온 참기름 한 바퀴. 음. 음, 다 됐습니다. 짜파구리 완성입니다.